자, 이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은 치환되기 전의 모양이야. 자, 괄호가 몇 개 있다? 네 개가 있지 지금. 맞니? 이거를 얘를 두 개 곱하고 얘를 두 개 곱해서 풀면은 치환이 될 게 안 나와. 한번 이거 두 개 곱해볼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x니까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 곱하면 플러스 이. 이건 어떻게 되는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이. 공통된 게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단 말이야, 공통된 게. 맞지? 공통된 게 안 나와 지금, 공통된 게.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생각할 때 이 상수항까지 같아지면은 이렇게 치환을 해도 되는데, 자, 상수항은 지금 뭘 의미하는데 곱하는 걸 의미하잖아, 곱하는 걸. 여기서 두 개씩 곱해서 같은 수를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만약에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팔 안 된단 말이야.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아, 뒤에 건 안 되네. 그러면 이번에는 요 상수항을 보는 거야. 요 x항. x항은 어떻게 됐지? 합이었잖아. 합 두 개 더한 거. 요래 두 개 더하고 요래 두 개 더한 거란 말이야. 요래 두 개 더하면 삼 나왔잖아. 요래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칠 나왔잖아. 근데 같은 수가 안 나왔어. 그럼 같은 수가 나오게끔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 상수항들 네 개 중에서 두 개씩 두 개씩 묶었을 때 그 결과가 같은 걸 찾으면 되는 거야. 자, 한번 이렇게 이렇게 더해보면 얼마니? 일 빼기 삼은 얼마? 마이너스 이지. 이 빼기 사는 얼마? 마이너스 이지. 맞아. 아, 얘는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끼리 먼저 곱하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이래 풀면 안 된다는 거 우리는 확인했잖아 지금. 그지? 안 되네. 그럼 이렇게 곱해보자. 즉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삼을 곱하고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사를 곱해보자는 거야. 이렇게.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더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얘는 어떻게 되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맞지? 아, 이제 같아지는 게 생겼구나라는 걸 알 수 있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공통으로 있네. 그럼 어떻게 해? 아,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를 a라 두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바뀐다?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팔이 돼가지고 밑에 건 풀면 될 거 아니야 이제. A제곱 마이너스 십일 에이 플러스 이십사 해가지고 a를 여기에 집어넣고 다시 풀면 되는 거야. 이거 난 풀어줄게.
자, 그다음에 a가 얼마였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뭐가 된다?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이래 된단 말이야. 맞지? 그 다음 뭐야? 오, 마이너스 이가 아니지. 십일이지. 마이너스 십일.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이십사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이거 전개해야 되는 거야. 자, 완전 제곱이다. 그지? 앞에 거는 완전 제곱. 앞에 거 제곱. x제곱을 제곱하면 뭐가 된다? x 네제곱. 당연하겠지. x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곱하기 때문에 최고 대빵은 네제곱이 나오는 거야. 곱하면 어떻게 돼? x제곱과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이 되겠지. 이해되겠니? 지금 이해돼? 얘랑 얘랑 곱하면 x제곱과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이 되잖아. 되겠어?
왜 세제곱이야?
x제곱 곱하기 x는 x세제곱이잖아.
어.
맞지? 그래서 곱한 거에 두 배니까 어떻게 돼? 이거 두 배니까 마이너스 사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뒤에 거 제곱하면 플러스 사엑스 제곱 이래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니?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 맞아 풀면 마이너스 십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x는 플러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지. 그럼 중간고 요, 요거만 계산하면 되네. 마이너스 얼마야? 칠 엑스 제곱이네. 맞지? 그 답을 쓰면 어떻게 된다? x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조금 어려웠지, 그지? 맞니? 조금 어려웠어. 근데 여기서는 그냥 기본 계산 과정밖에 없는 거야, 사실. 이 문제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이렇게 푸는 거. 요까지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 그 밑에는 뭐니 지금? 그냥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이야. 거기서 여기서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고, 맞지? 여기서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어. 앞에 거 제곱, 곱한 거 두 배, 뒤에 거 제곱. 여기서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반드시 복습을 해야 된다. 알겠지? 안 되나?